구 일 열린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모두의 발표에서 수도권 거리두기 사 단계 격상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. 과감한 결단과 신속한 실행만이 답이라는 판단에서 정부는 수도권에 새로운 거리두기 사 단계를 적용하기로 결정했다. 현장의 국민들, 부처와 지자체의 준비 시간을 감안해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 주간 시행하지만 사적 모임 등은 오늘부터 자제해달라고 요청했다. 사 단계로 격상되면 오후 여섯 시 이후에는 사적으로 두 명만 모일 수 있다. 일 인 시위 이외의 집회와 행사는 전면 금지되고 결혼식과 장례식에는 친족만 참석할 수 있게 된다. 유흥시설의 집합금지를 유지하고 백신 접종자에 적용하던 방역 완화 조치를 유보하기로 했다. 라고 발표하였습니다. 추가로 게시된 사 단계 격상 적용 수칙 정리된 내용입니다. 칠월 십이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수도권 새로운 거리두기 사 단계 적용 수칙 확인. 사적 모임 오후 여섯 시 이전 사 인, 이후 이 인까지. 백신 접종자도 인원 제한수에 포함된다. 직계가족 모임, 돌잔치 예외 불인정. 동거가족, 아동, 노인, 장애인 등 돌봄 및 임종 모임만 예외 인정. 행사 집회. 수도권 행사 집회 금지. 일 인 시위 제외. 결혼식, 장례식은 친족 참여만 허용하며 사십구 인까지 허용한다. 다중이용시설 열 시까지만 운영 가능. 유흥시설은 전체 집합금지. 학교 전면 원격 수업 전환. 종교시설 비대면 종교활동만 허용. 그 외 모임, 행사, 식사활동 금지. 직장 근무, 시차 출퇴근제, 재택근무 삼십 퍼센트 등 권고. 기타 스포츠 관람 등 무관중 경기만 가능. 숙박시설 전객실의 삼분의 이만 운영. 숙박시설 주간 파티 등 행사 금지. 상황의 엄중함을 고려하여 오늘부터 사적 모임 자제를 간곡히 요청드립니다. 라는 맺는 말로 심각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짧은 장마와 무더운 날씨가 예고되고 있는데요. 각별히 건강조심하세요. 감사합니다.